네, 이춘우 법사입니다. 아, 제가 오늘은 그동안 기본적으로 제가 축원하는 식이나 축원에 대해서 방법과 요령을 말씀을 안 드리고 제가 축원하는 것만 이렇게 영상에 올리고 했는데, 처음에는 천천히 연마를 해야 돼요. 그래서 산에 가서나 도량에서 어, 연습을 하실 때에 산왕 대신 용왕 대신 성왕 대신을 찾아 할아버지 할머니 찾으면서 목청을 틔워야 되고, 어, 목청을 틔울 때 소리를 크게 질러도 상관이 없어요. 산천에서는 뭐 용왕에서는 뭐 아무 데서나 계곡에서 뭐 어디서고 연습을 하실 때 어, 크게 소리를 질러야지만이 목청이 터지거든요. 축원도 역시 목청이 터지야 일을 오래 하고 소리를 질러도 목이 처음에는 어, 감기고 목이 샜다 풀렸다 샜다 풀렸다를 할 적에 소금물로도 가시고 계란도 먹고 이런 식으로 어, 합니다만은, 목을 푸른 다음에 목청이 다 터지고 나면 일을 얼마든지 해도 목이 잘 가리지를 않아요. 목이 새지를 않아요, 한마디로. 그렇기 때문에 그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하실 때는 천천히, 처음에 고장도 이렇게 그 휘몰이가락을 못 치시고 축원고장을 안 치시고 못 치시고 할 때는 그냥 어, 생기복덕에 맞춰서 천천히 하시는 방법이 좋습니다. 당황하시지 말고 긴장도 할 것도 없고 그냥 천천히 하실 때 에, 생기복덕으로 맞춰서 산왕 대신 용왕 대신 하면서 그 연습을 하신 다음에 충분히 연습이 이제 그 가락으로 이렇게 연습이 됐을 때에 축원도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어, 생기복덕으로 처음에는 산왕 대신에 산왕 대신 산왕 대신에 산왕 대신 영왕 대신 영왕 대신에도 영왕 대신 영왕 대신 성왕 대신에도 성왕 대신 성왕 대신 산왕 대신에도 산왕 대신 산왕 대신에도 산왕 대신 용왕 대신 용왕 대신에 용왕 대신에도 용왕 대신 성왕 대신 성왕 대신에 성왕 대신에 성왕 대신 무국은 무국이여 유정보예를 하시니 천자하루 들어지장하시고 제자를 인정을 하시는 제위 실력의 선생님 내들은 상하루 두루원 살아강제모라하시 일체루드나 부정부정 도액도 호에게도 일시소멸을 하시고 도량 정정을 하시고 예수 인간들의 두나심중소마 소원성제가 바로 아, 이렇게 아, 리듬을 타고 음을 이렇게 축원을 굴리면서 천천히 듣기 좋고 맛이 있는 이런 축원으로다가 이렇게 요령껏 하시고 어떠한 리듬에 맞춰서 하시는 분들이 있지만은 천천히 잘 굴려서 딱딱하게를 하시지 말고 굴려서 잘 이렇게 하시는 방법으로 하시는 게 좋고요. 이 생기북도라고 축원 고장을 치실 수 있으면 휘몰이가락에 약간 그 맞춰서 어, 축원을 하시는데 그 방법도 이제 좋습니다. 그래서 산왕 대신에도 산왕 대신 산왕 대신에도 산왕 대신에 산왕 대신 용왕 대신에 두루 용왕 대신 용왕 대신에 두라 용왕 대신 성왕 대신에 돌아 성왕 대신 성왕 대신 성왕 대신에도 성왕 대신에 돌아 성왕 대신 선왕 대신에 돌아 선왕 대신에도 선왕 대신에 돌아 선왕 대신에 선왕 대신 무고기요 유정부일하시니 전자하루도 지정하시고 제자를 인정을 하시는 제위신 두루실령 선생님 내들은 사하루두루 원사라강님을 하시고 일체나 부정 부정 도예 도예 일시소멸을 하시고 도량 청정을 하시고 예수 인간들의 눈하심중소망 서하나 소원을 하소서. 아, 이렇게 휘몰이가락에 또 맞춰서 천천히 이렇게 하시는 게 좋고요. 또 축원을 처음 하실 때도 이렇게 확 내뱉을 수 있는 그런 축원으로서 이렇게 시작을 하십시오. 왜냐하면 아, 법사님들이나 축원을 하실 때는 항상 아, 쭉 빼주는 것이 좋고 이렇게 확 뱉어주는 게 좋아요. 확 뱉으면서 시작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왕 대신에도 선왕 대신에도 산왕 대신 산왕 대신 용왕 대신 용왕 대신에도 용왕 대신. 이렇게 에, 천천히 연마를 하시고, 이렇게 처음에 하실 때 에, 연습을 하실 때도 목청을 크게 소리를 지르고 목청을 띄우시는 방법으로 이렇게 연마를 하시고 하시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꼭 뭐 이렇게 에, 한다는 게 아니라 어, 초보자 분들이 이렇게 제자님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니까 아, 조금이라도 도움이 잘 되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어, 대성을 하셔서 잘 풀려서 어, 잘 풀어가고 큰 제자가 되어서 일 등 제자가 되어서 어, 잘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